어? 새로운 파티인데? 다크랜서도 있네. 골투 닥렌. <laughs> 자, 소울브링어, 다크랜서. 어우, 후견스로우에 잡혔다. 야, 닥렌, 씨. 이분 뭔가 아바타룩도 진짜 다크랜서 같은데, 느낌이? 어, 룩, 룩업도 잘 짜셨네. 자, 이거, 이거 얼면? 어? 자, 라사가 묻어야 되는데, 여기서. 라사가 묻어있고 상대가 슬로우랑 막, 막, 그런 막 안 좋은 상태 이상 다 걸린 상황에서 딱 K가가 켜졌을 때 K가 대처하기가 힘들거든? 이런 상황에서. 가자. 나이스. 바닥 가야죠. 툼스톤 갈길 수도 있고. 와, 여기서 얼면? 끝나나? 아, 초기화가 안 됐다. 방금 캔슬된 게 나사라면? 와, 방금 나사 캔슬된 것 같았는데 다행히, 다행히도 장판 위에서 끝냈어. 자, 엘리멘탈 마스터 소울브링어가 에마 잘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K가 캔슬됐다. 이거 터졌다. 이거 이십 초를 기본기로 오, 오? 수명 걸렸었는데? 자, 사야, 사야를 좀 빨리 깔았죠. 자, K가 캔슬돼서 약간 망한 것 같긴 한데, 어, 라사까지 잘 왔어요. 그래도 망한 줄 알았는데 그럭저럭 잘 버팁니다. 자, 이제는 K가 쿨타임이 다시 한번 오죠. K가 가자. 그렇지. 가서 서걱. 나이스. 그렇지. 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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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라. 좋았어. 글자. 오, 야씨, 다시 칼라 칼라 칼라. 아, 장판이다. 오? 킥스 빨리 뺐죠? 야, 이러면은 그냥 방금 위상 빼가지고 앞으로 시간초 이십 초만 더 버티면 돼. 십오 초인가? 와, 근데 가서 열파참. 끝났다. 나이스. 바닥 콤보 깔끔. 야. 자, 마지막이 세라핌. 어, 솔로 근데 세라핌 좀 빡센 것 같, 같긴 하던데. 자, K가. 오, 오퍼 잘 쳤어.
오, 수면? 이러면 개씨뿔이지. 야, 이거 나오다가 또 사야에 또 걸리겠다. 그러면 와, 이 사야 위치가 방금 너무 좋았는데 안 오긴 했지만 방금 사야 위치가 너무 좋았다 얘들아. 그치? 나오다가 딱. 자, 자 언제 기영섬 언제 긁을지. 어, 열파참 먼저. 이러면 킥스를 쓸 수밖에 없을걸? 바닥에서 다 맞아준다고? 어? 근데 기영섬이 빗나가면서 이거 죽, 죽겠, 죽겠는걸? 킥스 잘 쓰면? 그렇죠. 보정 때문에 망치 못 썼어요. 이거 망치 피했고 잘하면 이거 왜 이렇게 가능하겠는데? K가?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킥스 없나? 어? 어? 아직 모른다? 여기서 열파참. 아, 까비.
힘내세요. 신께 영광.
까비 까비.
Why?
<laughs> 이건 좀 뭔가 웃기네. <laughs> 뭐야? 웨, 웨폰 버서커 메카닉? 가자. 자, 남메카. 근데 이분 잘하시더라도 나 이때 해봤어. 어, 잘하더라고, 메, 메카. 저 메카 좀 잘해. 근데 소울로 메카 힘들지 않나? 이게 맞나? 엔트리가? 자, 템페스터. 와, 이거 뭔가 콤보, 콤보 한 번도 안 맞았는데. 어, 왜 이렇게 빡세 보이지? 메카가 잘해. 그리고 잘해요. 맞아. 그리고 소울로 메카가 좀 빡세 보인다, 얘들아. 뭔가 틈이 없네. 이거 생사야라도 얻었어야 되는데. 뭔가 이 소울이 들어갈 틈이 없어 보이는데.
어, 한번 띄우긴 했어? 어? 가드? 아, 가드 한 다음에 퍼니셔. 근데 여기 또 한번 넣어놓고, 어, 마지막 한 타이밍! 여기서 나사! 여기서 나사, 나사 붙으면? 그냥 귀참으로 가나? 톰스톤! 설마 이걸? 기영, K가 걸고, 기영성 한 방만! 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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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빼기! 와, 뭐야! 미친! 어, 이거 뭐야? 박수. 와, 이거, 이거를? 이거는, 야, 야, 기립박수. 와, 이거는, 박수. 어, 이건 기립박수야, 얘들아. 와, 그리고 방금 어퍼 카운터까지. 뭐야, 이거. 와. 야, 기립박수 게임이었어, 이건 진짜. 이걸 또 얼렸어? 야, 씨. 야, 이거 미쳤다, 진짜. 자, 난 솔직히 이거 소울이 메카한테 졌으면은 삼 연승 미션 약간 좀 불안했었는데, 웨폰 잡아주고, 아, 웨폰이래. 아, 소울이 메카 잡아주고 웨폰까지 지금 좋은, 좋은 상황이어서 나이스. 이거 안 죽어요. 절대 안 죽습니다. 콤보 연계 안 되죠. 콤보 연계 안 되죠. 라사 묻어서 느려지고 K가의 칼라까지 쓱싹 빗나갔어요. 아, K가, 아, 근데 비-, 어, 근데 이거 생어퍼로 한번 띄우려나? 아, 까비. 와, 그래도 일 점 오 킬 오졌어. 내가 웨폰 가는 게 낫지. 어, 지렸네. 나이스.
나이스! 삼십만 오천 원 good! Good good! 아이고, 우리 은순이가 삼십만 원 고마워 미션 감사합니다.
오, 이렇게 두고,
고맙습니다.
전 먹기 안 합니다.
아이고, 고맙다.